수원 사적공원을 지키는 고양이 신입니다. 안녕. 안녕. 냐옹. <laughs> 아, 이곳은 예전 임진왜란 때 이곳 수영을 지킨 스물다섯 명의 우용, 우용군인가요? 아, 의용단을 기린 사당이고요. 이 사당을 지키고 있는 고양이입니다. 안녕. <laughs> 부산 수영 사적공원에는 이름이 푸조인 할머니가 있다, 없다. 여러분, <laughs> 퀴즈의 정답은 무엇일까요? 어, 푸조라는 이름을 가진 할머니가 <laughs> 있다, 없다. <laughs> 정말 나무 크죠? 이게 오백 년이 더 된 나무인데 이 나무의 이름이 짜잔, 푸조 할머니입니다. 푸조 할머니. 네. 푸조 나무, 오백 년이 된 푸조 할머니, 푸조 나무입니다. 진짜 커요. 와. 뱀딸기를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이거 먹어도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?
네.
와, 야, 이렇게 딸기가 다른 나무 옆에서 약간 기생하듯이 났네요. 이건 매실나무라고 하는데 매실 좀 보여주세요.
매실 아니야.
매실인지 아닌지 의심이 되는 열매인데 저 나무 근처에 떨어져 있었습니다. 아니, 크, 향이 너무 좋아요, 여러분.